훈하. 오늘 신상 야구 카드 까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SCC kbo리그 카본입니다. 앞에 메인 선수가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류현진 선수의 친필 사인 오토 카드를 뽑을 수 있고요. 김도영 선수도 뽑을 수 있습니다. 앞에 김혜성, 추신수, 강백호도 그려져 있네요. 자, 지금부터 바로 까보겠습니다. 첫 번째 박스. 한 박스에 십만 원입니다. 엄청 비싼 박스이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박스들은 여러분들 싱글 카드로 구입하는 게 더 좋습니다. 한 박스에 요렇게 열 팩이 들어있습니다. 가위로 잘라서 개봉합니다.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장성우, 요거 일반 베이스 카드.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기록이 나오고 있죠. 손아섭, 최지훈, 이형종, 친필 사인카드 바로 나오네요. 김민수 선수입니다. 케이티의 김민수 선수의 사인카드, 오토카드. 아쉬운 선수가 나왔네요. 좀 더 좋은 선수가 나왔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케이티 선수 떴고요. 한 박스에 오토랑 저지, 어, 패치 떴습니다. 황성빈 패치 카드 나왔네요. 대박. 골드 패치 같은데 오안정입니다. 오안정의 일 번. 와, 패치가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패치 저지. 앞에 빨간 부분 요 문구 같습니다. 요 문구에 있는 패치 같습니다. 골드 패치 떴고요. 강백호, 김태연, 김원중, 김지찬, 그리고 parallel입니다. 유지혁, 김상수, 이민우, 정준재. 정준재는 루키 카드로 나옵니다. 지난 레인보우에서 빠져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루키 카드로 나왔네요. 유지혁, 김지찬입니다. 네온입니다. 네온 insert 카드.
황재균, 한승혁, 나성범, 오승환, Parallel, 천, 천성호, 천성호 선수 parallel입니다. 임찬규, 이재학, 김광현, 손호영, 그리고 메탈 손호영이네요. 카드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메탈. 양석환, 주현상, 서건창, 김혜성, 메탈 나왔네요. 김원곤, 양석환, 유진욱, 임기영, 김재윤, 문상철, 네온, 정철원, 조수행, 최원준, 최주환, 네온 나왔습니다. 문, 문성주, 엘지, 박치국, 김상수, 류현진, 박건우, 문성현까지 요렇게 나왔습니다. 첫 번째 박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박스 갑니다. 두 번째 박스 갑니다. 구본혁, 노시환, 김광현, 전준우, 문상철, 아, 문성주, 네온, 황재균, 문성주, 서진용, 송성문, 네온, 김지찬, 김지찬 또 나왔네요. 중복입니다. 양의지, 김형준, 박성한, 문성현, 오토, 박동원이네요. 박동원 친필 사인 카드. 오토가 조금 아쉽네요.
패치 또 나왔네요. 손호영 두 번째 패치. 패치가 두 장 나옵니다. 실버 패치 열 장 한 장. 패치를 두 장 뽑았습니다. Not bad. 패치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손호영 패치. 롯데 선수 두 명 패치가 나왔네요. 패치가 두 장 떴습니다. 최원태, 김강민, 추신수, 이영종, parallel, 구본혁, 황재균, 장진혁, 서건창, 김재현, 최형우, 메탈, 박동원, 김민혁, 오태곤, 전준우, 메탈, 노경은, 김현수, 주현상, 정준재, 김상민, 네온, 강승호, 김진성, 엄상백, 문상철, 박건우, 김상수, 라스트팩, 김민, 김형준, 이준영, 이성규, parallel, 한준수, 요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신상으로 나온 야구카드 개봉해봤습니다. 두 박스에 패치 두 장이면은 좋은 결과였네요. 끝!